자, 봅시다. 공명 허리띠에다가 공명 손목보호구, 무영풍 체험판. 옛날에 저랑 비슷하네요. 어차피 근데 원클라라서 무영풍 체험판 괜찮아요. 예. 이제 고태갑투, 매우는 고쌍 이렇게 있네요. 저항은 160, 135. 지국천왕 뽑으신 지 얼마 안 되셨구만. 풀테에다가 절대 공명쌍. 그리고 라시아 기태에다가 두이갑투 마저 160에 타저 140. 발석거 대장군 갑투에다 기태 선인의 부적 좋고, 그 다음에 흑룡차 210. 흑룡차 레벨이 좀 낮다. 흑룡차 좀 하시다가 아 현질할까? 응? 아 현질해서 그냥 사창이나 뽑아볼까? 그 다음에 이제 혼간지. 혼간지? 특이하게 혼간지를 가셨네? 좀 원클라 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오행기, 맹호. 탱스다가 219 주마킹이라고요? 전형적인 그냥 저기 캐릭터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반자사입니다. 이번에 기태에다가 대정합태에다가 청록각공, 예. 그 다음에 시오충장, 매으는 고급상인궁, 해왕갑투, 기태. 어우 야. 기태에다가 비호갑 1강에다가 이렇게 있고, 김유신 기태에다가 비호갑 1강에다가 비호투고. 이무기 빙은 맹호가 더 필요하다 들었는데, 치유사 200짜리 있는데 혹시 이거 파티에서 합니까? 아니면 그냥 이렇게 각자 클릭합니까? 따로 하신다고? 들어와 들어와. 와, 도발부까지 있으시네. 조나만 하면은 다 된 다음에 이렇게 속도는 느려도 1시간에 10개는 나온대요. 황돌이. 졸라 세네. 야, 쩐다. 얘도 다 잡고. 와, 야, 반자사 이거 클라들 다 도발부 드셨네. 와, 근데 많이 사람이 줄긴 줄였네. 잠깐만요. 잠깐만. 일단은 캐릭터를 다 본 상태인데, 잠깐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사냥터가 2클라 반자사 돌리고 1클라 얼라 얼술을 하시는데, 장비는 이제 이렇게 있고, 돈과 경험치를 다 챙길 만한 곳이 있다면 3클 바로 고. 하지만 장비가 역시나 3문 얼개는 몰이도 안 될 뿐더러 몰이가 되어도 맵이 어수선해서 맘에 안 듦. 3문 외에 쓸만한 곳이 있을까요? 지국 하나만 바라보고 두 달 내내 무자본으로 노가다해서 지국 뽑았는데 현타 직전임. 앞으로 뭐를 해야 나가야 될까요?
있잖아요. 그 거상에서의 반자사라는 개념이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 반자사라는 개념은 일단은 그 초반 육성할 때 필요한 어떤 그 하나의 그 도구? 어떻게 보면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 빼고 이제 뭐 수호궁수 반자사 막 이런 거 있잖아. 아니면 뭐 풀저항 맞춰가지고 조남으로 마룡하는 반자사 이런 거는 확실히 이제 그런 분들은 좀 다른 거상을 좀 다르게 즐기시는 분이고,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거상 하시는 분들이라면 반자사 초반 육성법? 육성에 필요한 도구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역할을 끝났으니 이제 다음을 제시해야 되는 걸. 그렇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저기 해야죠. 이제 중남 다 해놔야지. 중남으로 가고. 패시브 202에다가 근데 솔직히 지금 이 스펙으로 얼개는 되거든요? 얼개는 되는데 얼개로 만족을 안 하시네, 보니까. 여기 글 쓰시는 거 보니까. 근데 울며 겨자 먹기로 얼개 얼라도 돼요? 얼라도 된다고? 이게 얼라가 된다고? 이거 안 터져요? 그냥 터질 것 같은데? 아, 1클. 아, 1클. 요거 그냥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은 얘가 이제 저기 뭐야, 활용도가 다 끝났잖아요. 이제 반자사의 활용도가 끝났는데, 지금 이 반자사 이거 갑자기 저기가 됐네. 일단은 이 캐릭터는 얼개예요. 얼개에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3클라로다가 3클라 얼개 돌리시고, 그게 지금 최고예요. 얼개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3mon이라고. 제2의 3mon이라고. 경험치 사기고 상제도 사기예요. 얼개가. 이거 좀 얼개도 되니까 얼개 무조건 가시는 게 낫고, 내가 지금 시간당 3, 4천 정도 번다고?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그러면은 아니야, 3클 돌리면은 그렇게 못 벌어요. 그냥 이렇게 하자. 땡기는 님, 조금만 더 천천히 클라를 맞추는 게 어때요? 지금 시간당 1클 사냥하고 2클라 반자사 돌려서 3, 4천 번다며요. 그죠? 그러면은 시간을 좀 더 천천히 갖고 클라를 세팅합시다. 일단은 중국 귀서 2장 벌어야 할 돈 벌고, 그 다음에 시호충장 주막에 넣을 거잖아요. 그죠? 나중에 중국 가면은 류방이랑 발석거 넣어, 류방 있네. 발석거만 넣읍시다. 발석거. 템값 싸니까. 혹시 뭐 클라에 따로 넣을 거 없잖아요. 그죠? 따로 넣을 거 없으면 발석거 넣고, 발석거 그냥 풀텍 껴주면 풀장 나오니까. 그 전에 접으실 것 같다고? 너무, 너무 좀 힘든 길을 좀 걷게 만드는 내가 지금? 근데 효율적으로 봤을 때는 시간당 3, 4천 버는 거는 지금 4천원급이에요. 나는 계속 이거 체제 유지하고, 중국 귀서 2장. 아, 나 진짜로. 중국 귀서 2장. 그 다음에 이제 기태, 뭐야, 저거, 뭐야, 발석거 2마리. 2마리 넣어야 될 저거랑. 했으면 좋겠는데? 청록광고 팔면 얼추 나온다고 돈이? 그거 좀 계산했으면 좋겠어. 그럼 본인이 계산해보세요, 그러면.
그래, 돈 벌려면은 지금이 제일 잘 벌려서 그냥 지금 바로 얼개가도 잡겠다고? 아니, 그니까 지금 얼개 가면은 한 시간에 상제가 팩트 체크를 다시 해볼게. 자, 다시 해볼게. 1클 사냥하고 2클 반자사 하면 지금 시간당 얼마 벌죠? 3, 4천 번 됐지. 근데 지금 이거 지금 싹 다 모조리 파티 합쳐가지고 얼개 사냥 가잖아. 얼개 사냥 가잖아? 얼개 3클 돌리지. 한 시간에 얼마 벌 것 같아? 주작 서버 몰이 안 되잖아. 1300에서 1500 나와요. 상제. 잘 나오면 진짜 인생 상제로 잘 나오면 1800 나오겠다. 요 정도인데 3, 4천 벌고 계속 계속 그냥 돈 벌어서 클라 맞출 돈까지 벌고 중국 기서 2장 갈 돈 벌고 발석구 2마리 추가할 돈 벌고 나는 그리고 또 이제 여기다 각 클라에다 해갑 한 2개 벌 돈까지 번 다음에 가서 얼개나 아니면 이제 무난하게 얼술 가는, 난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용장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얼개 두 부대씩 잡으면서 200 찍는 건 난 좀 오버라고 생각해. 지금 봤을 때. 지금이 난 지금 최고의 지금 괜히 여기서 건들다가 더 현타 올 것 같은데 나는 클래스 세팅 맞춰서 얼개나 얼술 삼크. 그래! 지국이 무기는 천천히. 예. 형님 지금 뭐야. 내가 지금 견적을 내보면 형님 이것만 내가 저기 진짜 최소한으로만 말씀드려볼게. 나중에 형님이 계산 저기 견적을 내볼게. 유신이 얼술 정도 널널하게 버틸려면은 해갑에 악령면 기태. 근데 이걸로도 힘드시면은 청신까지 뭐 껴주면 유신이 안 죽고 잘 버티거든? 요거 맞춰주고, 맹호 같은 경우도 그냥 해갑에, 아, 돈이 너무 추가가 되긴 하는데, 아, 미치겠네. 해갑에 악령면 요 정도? 요 정도만 맞춰주고 그냥 가면 돼. 예, 얼라 얼수 가면 돼요, 형님. 대장군 각투잖아. 중남 가면은 대장각투 그걸로 저항 세팅. 제가 지금 그걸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나. 지금 중남, 만약에 지금 여기서 중남 돌려버리면 206이면은 특성 10 찍으면은 중남이면은 기태만 맞춰도 얼술 얼라 버티지. 맞죠? 체력발로다가 지력 한 140 나올 것 같은데 기태 끼면 140. 그럼 버틸 것 같은데? 기태 비어갑 1강 껴도 중남은? 그러면은 대장군으로 껴도 되겠는데? 진짜로? 얼추 5, 6 벌고 청각 팔고 세팅 되는 건가? 예, 그 정도면 돼요, 형님. 그 정도면 돼. 그 정도면 돼. 해갑이 지금 얼마죠? 1. 맞나? 2.5인가?
근데 형님 청신까지는 안 해도 되거든? 해가 왕년 2세트만 사. 봐가지고 중라만 만들면 돼, 그냥. 예. 아, 형님, 그리고 형님 그것도 있다. 이거 3클러 맞추고 얼술 올라가잖아. 얼술 올라 상제가 얼개보다 더 낮아요. 그거 알고 계세요? 형님이 지금 이 상태에서 3, 4천 벌잖아, 시간당. 만약에 3클러 해버리잖아. 그럼 지금 당장에는 아마 알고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돼요, 형님. 지금 이 상태에서는 형님 지금 그냥 솔직히 얼개 가면 돼. 근데 얼개 지금 이 상태에서 얼개 가기에는 좀 아깝다 이거 아니야. 본인이 만족하지가 않다는 거 아니야. 맞죠? 나 같으면 빠르게 패시브 레벨 올리겠다고? 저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지금 얼개 가서 사용한 것도 괜찮고. 아니 만족이 아니고, 예. 맵이 맘에 안 든다고? 별맵이 싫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금강 가야 되는데? 결국 돈이에요. 예. 그러니까 형님 이거 잘 생각하고 가세요. 이거 지금 이 체제 흐트러뜨리면 돈 버는 게 급속도로 줄어들고, 이 체제를 이제 유지하면은 돈 버는 속도는 빠르고. 예. 형님 나중에 차라리 좀 세팅, 이거 반자사 지금은 솔직히 너무 이르고 좀 어느 정도 세팅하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오세요. 그때 제가 봐드릴게요. 이런 분들이 진짜 고등학교 오면 진짜 다이렉트로 다 바로 그냥 이렇게 해드리는 건데 진짜로. 아 정말 진짜 열기가 갑자기, 열기래. 그 의지가 솟구는다. 이분 진짜 바로 제가 <laughs> 삼클 사냥 바로 해드리고 싶은데. 고등학교 폐교됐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나중에 이제 분명 이제 다시 할 겁니다. 예.